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정비 산업기사 시험 준비하시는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동차 정비 산업기사 모의고사 1편 1회 2과목이 되겠습니다. 자동차 섀시 정비. 현가장치에서 telescoping형 쇼크 absorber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해서 이 현가장치 관련된 이러한 부분은 기본적으로 도로를 갖다가 차량이 주행을 하면서 도로에서 올라오는 여러 가지 노이즈라든가 여러 가지 그 충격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흡수할 수 있는 장치가 이제 현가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telescoping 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망원경처럼 이렇게 접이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망원경을 보게 되면 이렇게 늘어났다가 이렇게 우리가 좀 접을 수 있는, 안으로 접힐 수 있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telescoping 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망원경을 좀 생각하시면 망원경이 이제 이렇게 멀리 이렇게 그 렌즈를 갖다가 이제 앞으로 뺐다가 뒤로 다시 또 이제 그 밀어 넣을 수 있는 뭐 이런 형식이 이제 telescoping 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쇼크 absorber가 이제 기능을 하는데 스프링과 쇼크 absorber의 그 상관관계에 의해서 이러한 그 충격음을 그다음에 노이즈를 제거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쇼크 absorbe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해서 그 telescoping형 쇼크 absorber를 그 대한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 비교적 가늘고 긴 실린더로 조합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telescope형 형의 기능과 역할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구조적인 그러한 내용, 형상을 어떤 식으로 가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차체와 연결되는 피스톤과 차축에 연결되는 실린더로 구분이 되어 있다. 차체라고 하는 것은 이제 body, 이런 차량을 이루고 있는 이러한 차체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축이라고 하면 이렇게 차량을 보게 되면 이것이 이제 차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운전석이 여기 있다 보면 이런 이 프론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리어가 되면 여기 이제 그 앞차축, front axle, 그 다음에 그 rear axle, 여기 이제 차축이 되겠고, 차체는 이제 이런 식의 차체를 얘기하는 그런 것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차체와 연결되는 피스톤, 그러니까 차체, 이쪽에 차체와 연결되는 피스톤, 그 다음에 그 차축에 연결되는 실린더로 구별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차체는 body 쪽에는 피스톤, 그 다음에 차축에는 실린더로 연결이 되어 있다. 그 다음에 밸브가 피스톤 한쪽에만 설치되어 있는 단동식, 밸브가 피스톤 한쪽에만 설치되어 있는 단동식, 하나로 움직이게끔 되어 있는 거 하고요. 그 밸브가 피스톤 양쪽에 설치되어 있는 복동식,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동을 흡수하여 승차감을 향상시킨다 하는 것이 telescope형 망원형식의 그러한 그 쇼크 absorbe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짧고 굵은 형태의 실린더가 주로 쓰인다가 이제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 장치의 proportioning 밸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해서 이 브레이크 장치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배가를 시켜서 제동력을 갖다가 확실하게 확보를 하기 위한 그러한 기능으로서 이 proportioning 밸브가 먼저 작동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브레이크의 성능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proportioning 밸브가 되겠습니다. 마스터 실린더, 휠, 마스터 실린더와 하고 그 다음에 휠 실린더 사이에 설치되어 있으며 제동력 배분을 앞바퀴보다 뒷바퀴를 작게 해서 뒷바퀴의 유압을 감소시켜 바퀴의 고착을 방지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proportioning 밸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동력 배분을 갖다가 앞바퀴보단 뒷바퀴를 작게 해서 뒷바퀴의 그 제동력의 그 분배를 작게 해서 뒷바퀴 유압을 감소시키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해서 바퀴의 고착을, 바퀴가 완전히 고착이 되는 이 브레이크를 갖다가 브레이크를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그 브레이킹이 되게 되면 이러한 브레이킹 작업이 이루어져서 브레이킹이 된다면 바퀴를 갖다가 이제 완전히 고착을 해서 이렇게 슬라이딩하는, 그러니까 바퀴의 굴림 상태가 아닌 바퀴가 완전히 고착이 돼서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바퀴를 잡는다는 것은.
그래서 이 슬라이딩을 하게 되면 바퀴가 이제 미끄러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완전하게 어느 정도의 그 회전이 이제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안전을 우리가 도모할 수가 있는데, 이것이 완전히 고착이 되게 되면 어떠한 움직임의 <clears throat> 고정점, 작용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어서 뭐 이런 것들을 <clears throat> 바퀴의 고착을 방지하기 위해서 앞바퀴와 뒷바퀴의 제동 압력을 분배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proportioning 밸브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급제동 시 앞바퀴보다 뒷바퀴가 먼저 제동되는 것을 방지한다 라고 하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뒷바퀴가 먼저 제동이 되지 않게끔 뒷바퀴의 그 제동력을 앞바퀴보다는 조금 감소를 시켜서 고착을 방지하는, 그래서 안전을 도모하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이 proportioning 밸브가 되겠습니다.